호랑이와 새끼사슴이 댄스 레슨에 왔어요. 호랑이는 당당하게 나 금방 배울 거야, 지켜봐. 새끼사슴은 미소 지으며 나는 선생님이랑 같이 해볼래 물결표. 치타 선생님의 레슨 시작. 호랑이는 자신만만 됐다. 새끼사슴은 선생님 옆에서 안심하며 스텝. 자, 음악에 맞춰 춰보자. 어, 호랑이는 전혀 못 추네. 새끼사슴은 선생님을 보면서 차분하게 따라가요. 호랑이는 눈물 글썽이며 선생님 물결표. 먼저 전체를 보여줘요 물결표. 치타 선생님은 미소 지으며 알았어. 선생님이 음악에 맞춰 한번 보여주셨어요. 호랑이는 눈이 반짝. 아, 물결표 그렇구나. 새끼사슴도 미소 지며 역시 같이 하니까 안심돼 물결표. 두 친구는 웃으면서 함께 춤출 수 있었어요. 전체를 보고 나서야 움직이는 타입, 함께 해야 안심되는 타입. 당신은 어떤 타입이에요?